받으실 말씀은 시편 오십구 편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구 편 일 절로 십칠 절 말씀, 구약성경 팔백사십삼 면 전후에 있습니다. 시편 오십구 편 일 절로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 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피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셀라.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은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셀라. 그들에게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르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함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오십구 편의 표제를 보면은 어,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무엘상 십구 장을 보면은 사울이 그 다윗을 죽이려고 밤에 군사들을 이렇게 보낸 적이 있는데요. 그때 그 사울의 딸 미갈이죠. 어, 사울의 딸이면서도 동시에 사울, 어, 다윗의 그 아내 된 그 딸 그 미갈이 어, 창문을 열고 창문을 통해서 그 다윗을 급히 도망가도록 했던 그 때를 이제 어, 기록을 한 시입니다. 어, 상황으로 보면 굉장히 이제 두렵고 또 절박한 긴박한 그런 상황인데, 어, 본문을 보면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때 어, 다윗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렇게 죽을 만큼 죄를 진 적이 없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 절을 보면 어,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밧세바의 아내를 어, 탐했을 때, 범했을 때는 자신의 이제 죄를 어, 뉘우치죠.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을 보면은 어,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 울면서 이제 기도했던 그 모습을 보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다 이렇게 다른 상황이죠. 저기 초기에 자기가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나를 죽이려고 쫓아왔을 때 어, 나의 잘못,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다. 아, 나는 아무런 죄도 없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냐. 굉장히 당황스럽고 억울하고 그런 모습을 이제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회개를 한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어, 잘못 어, 그렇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잘못한 것도 없이 고난을 당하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억울하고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고 참 답답한 그런 상황을 어, 알 수 있겠죠. 다윗은 바로 그럴 때, 어, 그럴 때 오늘 시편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 어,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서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셀라. 아멘. 어, 억울하고 억울하고 어디 가서 하소연도 하지 못할 때 바로 누구를 찾습니까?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어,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깨어 살펴주소서. 나는 죽을 것 같고 답답해 죽겠는데, 우리가 기도하면 그럴 때가 있잖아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답답하면 어떻습니까? 어, 우리 신앙도 참 답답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다윗도 지금 그런 상황 속에 내가 죽을 것만 같은데 답답하니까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하나님께 어, 깨어 살펴줬어. 마치 하나님을 주무시는 하나님을 흔들어서 흔들어 깨우는 어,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 하나님이 주무시는 하나님이 아니시죠. 어, 우리가 깨운다고 흔들어 깨운다고 어, 깨어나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신데요. 자기가 답답하니까 자기가 답답하니까 그 하나님께 부르짖는, 하나님께 그 간절히 부르짖는 그 표현을 깨어 살피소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우리가 힘들 때 힘들 때 그리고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상담을 하고 또 기도를 하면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어, 간절히 기도하세요라고 표현하지만 막상 힘든 상황 속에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물론 당연히 기도하는데 목사님은 저 말밖에 할 수 없나? 아, 뭐 당연한 거지만 어, 그것이 당연하지만 어, 그래도 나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답답하게 느껴지는, 우리 하나님은 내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간절히 기도하는데 응답이 이렇게 없고 더디다, 이렇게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죠. 어, 안타깝긴 하지만 어떨 때는 나의 심정을 몰라줄 것만, 몰라주는 것만 같고, 또 하나님은 여전히 좀 참 답답하고 응답이 더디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무조건 어, 잘 된다라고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도 우리처럼 이렇게 답답하고 힘들고 어, 고난을 당하고 죽을 것만 같고 기도하지만 응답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었다라는 것을 똑같이 표현해주고, 그러한 답답함 속에서 어떻게 했는가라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그대로 어, 표현해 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답답한 상황 속에서, 현실 속에서 그냥 그렇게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다윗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렇게 힘들고 답답한 속에서 바로 하나님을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흔들어 깨우듯이 마치 미친 듯이 어, 정말로 더 간절히 나가서 그 하나님께 정말로 힘들게 부르짖고 외쳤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이렇게 억울하고 힘든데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만 마시고 좀 제발들 제발 어, 깨어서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나를 찾아와 달라, 이렇게 간절한 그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도 고난 속에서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고 그렇게 포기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을 흔들어 깨우는 바로 이 신앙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고 매달리고 그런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매달리고 하나님을 졸라내서 졸라서 하나님께 떼써서 얻어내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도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응답하신다라는 사실이죠. 마치 아이가 엄마에게 엄마 나 이거 사줘, 이거 해줘 하고 떼를 쓰면 어, 떼쓰면 우리 엄마는 들어줘 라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떼를 써서 어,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서가 아니라 어, 아이도 아는 것이죠. 우리 엄마는 나를 사랑해서 사랑해서 줄 거야 라는 그 믿음을 어, 갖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떼써서 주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끝까지 그 하나님을 붙들고 간절히 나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아시고 눈물을 보시고 여러분의 상황을 들으시고 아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힘들 때, 답답할 때 바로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 여러분의 외침과 그 눈물을 흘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부르짖음이 어, 다윗의 모습을 보면 이런 부르짖음이 확신으로 굳어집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아멘. 우리는 힘든 상황에 있으면요, 먼저 자기 자신을 쳐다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뭘 잘못했나라고 생각하게 되죠. 우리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거나 어, 이렇게 뭐 고치거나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더 오래 지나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으니까 뭐라 어떻게 바뀌냐면 자기 비하로 내려갑니다. 자기를 이렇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으니까 내가 어쩔 수 없구나, 나 같은 사람이 뭘 어떻게 하라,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도 심방을 하고 찾아가게 되면 어떤, 어떤 분들은 말씀을 전해주고 기도를 해주면서 그 말씀과 기도를 붙들고 일어나는 분도 계시고, 또 반면에 정말 힘든 분들은 그렇게 말씀과 기도 속에서 못 일어나고 또 자기 비하에 빠져서 나는 어쩔 수 없어 라고 포기하는 사람도 물론 현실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 되겠죠. 다윗은 어떻습니까? 상황은 사울이 지금 나를 죽이겠다고 쫓아오는 그런 상황이지요. 잠시 피난은 했겠지만 계속 군사들은 자기를 죽이겠다고 여기저기 찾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기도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기도 가운데. 그래서 나를 비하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 기도 속에서 확신을 갖고 이런 똑같은 상황에서 오히려 원수를 조롱합니다. 나를 죽이겠다고 여기저기서 찾고 있는데 그 원수들, 아 저런 바보 같은 녀석들, 이렇게 조롱하게 되는 것이죠. 너희 행위가 하도 어리석어서 하나님도 너희를 비웃으신다. 하나님이 한번 노를 발하시면 어, 다 나가 떨어질 것만 같은 이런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나를 죽이겠다고 칼을 들고 쫓아오니 야, 웃기지도 않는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바로 우리가 읽었던 이 팔 절 구 절의 그 말씀입니다. 심지어 육 절을 보면 악인들이 어, 악인들은 개들이 짖고 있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악, 어, 이렇게 어, 조롱하고 있습니다. 힘든 때는 이런 확신이 올 때까지 어, 함께 기도하십시오. 이런 확신이 올 때까지 부르짖고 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부르짖는 기도, 끝까지 간절한 기도는요, 뭐 스트레스 풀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하나씩 깨달아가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집에 돌아가고 또 현실에 닥치면 여전히 변하지 않고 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지만, 그러면 또 나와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하면 결국 환난 속에서 내 믿음을 지키게 되고 하나님의 때에 그 상황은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끝까지 부르짖고 기도하고 또다시 그 확신으로 내 마음을 채워넣고 또 흔들리면 또 나와서 또다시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짖고, 그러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상황이 아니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의 그 확신함, 그 믿음을 지키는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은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게 보게, 내가 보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믿고 확신 가운데 그렇게 선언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두렵고 답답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속히 도와달라고 하지요. 나중에는 하나님이 도우시리라고 확신합니다. 힘들 때 낙심하고 포기하죠. 힘들 때 기도하면 기도도 안 나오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힘들 때 의지적으로 찬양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더 선포하고 그러면서 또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어떻습니까? 더 하나님을 의지, 의지하고 확신하게 됩니다.
기도가 내 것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 나를 맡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음성으로 주시고 또 환경으로 변화시켜 주시기도 하지만 보통은 이렇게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내가 서게 되는 것이죠. 기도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그 확신함과 그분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원수들이 나를 죽이려 쫓아오지만 기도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찾게 되고 오히려 그, 기, 그 기도 가운데 확신함을 갖고 하나님을 선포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도 이 다윗의 기도처럼 어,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또 내가 기도할 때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확신하고 끝까지 그 하나님 앞에서 어, 내가 서 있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 속에서 나의 믿음을 지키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